우리가 무심코 지나가면서 어떤 일에 몰두하고 무슨 마음이 다 놓아졌을 때 니다 내다 하는 주관 객관이 사라졌을 때 나라는 게 어디 필요 없고 니라는 게 쓸 수 없게 돼 있거든. 근데 이것뿐이라 하는 것이 뭐야? 무서운 아상이 되는 거예요. 처음 눈 뜨고 나면 이것뿐이라고 그냥 흥분돼서 뜁니다. 그게. 근데 그거 좀 즐기라고 내가 한 몇 달 놔두거든요, 사실. 그거 맞아 뺏긴 조금 너무 가혹한 것 같았어요. 그러나 그것은 얼마 지나다 보면 이게 아닌데 이렇게 되거든. 그다음부터. <laughs> 그렇죠? 이게 아닌데 이게 뭔가 자유롭지가 않은데. 그럴 때 되면 이제 물어, 이제. 자기가 못 빠져나가서. 그럴 때 물어. 그래서 우리는 괜히 멀쩡한 것 같다가 나는 걸 일으켜서 생사를 만들어 버리는 거지. 사실은 본래부터 생이랑 사라는 건 원래 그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. 내가 지금 이렇게 생각에 관념에 사로잡히는 순간에 주객이 분리되면서 법상이 서거나 아상이 서버리는 거예요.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. 습관적으로 돼버려요. 습관. 습관이 그러되는 거예요. 계속. 이거 뿌리다가 계속 그러다 보면 습관이 오래 박혀가지고 아주 완전히 그, 이게 티눈 벗겨 빠져. 티눈 뿌리보다도 안 빠져요, 그게. 이거 뿌리라는 거 여기 공안, 공매해가지고. 처음에는 이거 뿌리라고 펄펄 뜁니다. 그렇죠? 다 그래 봤죠? 근데 그것이, 그런, 그것이 또 한번 첫 번째 관문이에요.